존경하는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월평 1, 2, 3동 만년동 지역구 출신 이한영 의원입니다. 먼저 코로나19의 국가적 재난 상황 속에서도 방역 업무에 총력을 다하고 계시는 장종태 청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8대 서구의회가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전반기를 마무리하고 후반기를 시작하는 오늘 본 의원은 월평 경로당 증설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월평 경로당이 소재한 월평 1동은 우리의 서구의 첫 관문이며 갑천 등 천혜의 자연 환경과 두 개의 지하철역 등 교통의 요지로 주민이 살기 좋은 정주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2019년 말 서구 인구 48만 명 중 월평 1동 인구는 현재 11,148명, 65세 이상 노인 인구는 1,293명으로 전체 인구의 11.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서구 경로당 총 206개소 중 월평 1동의 경로당은 5개소이며 월평 경로당은 1993년 개소되어 현재 60여 명의 등록회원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건물 총 면적은 165.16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2층 구조로 1층은 할머니 방, 할아버지 방이 되어 있고 2층은 프로그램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경로당은 낡고 공간이 협소하여 60여 명의 회원이 이용하기에 불편하고 중식 시간에는 비좁은 공간에서 어렵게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 지역에 이용을 희망하는 어르신들이 10년 이상 신규 회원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현 건물은 더 이상 증축이 현실적으로 열악한 상황이기에 이용자의 접근성을 고려하여 월평성당 인근에 증설함으로써 회원을 분산하는 등 현실적인 방안을 검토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인근 주택 또는 재원, 아동 수 등 감소로 폐원되는 어린이집, 유치원 등을 매입하여 리모델링하는 방안을 찾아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유엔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65세 이상 인구 14.3%이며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기대 수명이 남성 79세, 여성 85세로 이미 고령사회에 살고 있으며 전문가들은 2026년에는 초고령사회로 접어드는데 소요되는 시간도 프랑스보다 약 100여 년이 빠를 정도로 가파르다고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노인은 후손을 양육하고 국가 및 사회 발전에 이바지해 온 분들로서 존경받고 건강하며 안정된 생활을 보장받아야 합니다. 다가올 미래는 저출산 및 의료기술 발달 등으로 노인이 증가하고 부양자가 감소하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존경하는 장종태 구청장님, 관계 공무원 여러분, 본 의원은 지역 어르신들이 경로당을 잘 이용하여 하루하루 활기찬 생활을 함으로써 외로움을 해소하고 여생을 즐겁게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람하지 않습니다. 월평동 지역의 숙원사업이 해소되어 어르신들이 지역사회와 소통하며 쾌적한 환경에서 친목 도모 및 여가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애정어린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경로당 증설에 적극 힘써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